안녕하세요. 오늘은 위암에 걸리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2022년 국가 통계를 보면 갑상샘암이 1위, 대장암 2위, 폐암이 3위, 유방암이 4위, 위암이 5위로 나왔습니다. 국가별로 위암 발생률이 높은 나라는 1위가 일본, 2위가 한국, 중국이 3위로 나옵니다. 현대의학 관점에서 위암 발생 원인으로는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 음주, 흡연, 식사습관, 유전적 요인, 대략적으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이 과다 증식하면 위 점막 세포에 염증을 유발하고 이 염증이 반복되거나 만성화되면 위암으로 진행할 확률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흡연도 위암을 발생시키는 주요 요인인데요. 담배에는 많은 발암물질이 있어서 이것들이 염증을 유발하고 세포를 돌연변이시키면서 위암 발생을 높이고요. 음주도 위벽을 자극해서 염증을 유발하고 위암 발병률을 높이게 됩니다. 식사습관으로는 짠 음식, 탄 음식, 인스턴트 음식들이 만성염증을 유발하고 만성염증이 위암 발병률을 높이게 됩니다. 유전적인 요인은 위암 환자의 5에서 10% 정도 차지하는데 가족력이 있으면 위암 발생 위험이 1.5배에서 3.5배 증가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중에서 헬리코박터균에 대해서 생각해 보면요. 이 균을 없애기 위해서 고단위 항생제를 쓰게 되는데 항생제 부작용이 심해서 구토, 설사로 아예 못 드시는 분들도 꽤 많으세요. 이럴 경우에는 한방과립이나 천연물 추출물로 시도해보는 방법도 있어요. 그리고 헬리코박터균은 위산이 적게 나오는 저산증일 때 더 쉽게 증식할 확률이 높아요. 따라서 위산 분비를 억제하는 PPI를 너무 오래 장복하는 것은 조심하셔야 돼요. 결론적으로 위암에 걸리지 않으려면 음주나 흡연을 자제하고 굽고 튀기고 볶은 음식과 너무 짠 음식, 탄 음식, 자극적인 음식 조심하고 식용유를 고열로 요리하면 기름이 산패되어서 세포막이 망가지고 암 발생이 높아지기 때문에 데치고 삶고 찌거나 탕 종류로 요리하는 것이 좋고 한식 위주로 식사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 정기적인 위 내시경을 통해서 위를 관리해 주셔야 하는데 위축성 위염인 경우는 위암 발생률이 3배 높고 장상피화생인 경우는 위암 발생률이 6배에서 10배 높다고 합니다. 위축성 위염이나 장상피화생 단계에서부터 방치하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관리해 주셔야 합니다. 위축성 위염이나 장상피화생은 화학약품으로는 더 이상 개선이 되지 않습니다. 한방과립과 천연물 영양소로 꾸준히 관리해주면 개선되거나 위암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실제 완치되는 분들도 많고요. 잘 관리하셔서 위암의 공포로부터 벗어나길 바랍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